안녕하세요. 당신의 멘토 멘토원입니다. 스포츠지도사 2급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아주 쉽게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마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후기를 다 보셨을 거예요. 어떤 분은 2주일 혹은 일주일 만에 필기시험을 다 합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기, 구술시험, 그 연수까지 아주 쉽게 합격했다, 이런 콘텐츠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콘텐츠들을 보시고 나도 시험에 쉽게 합격할 수 있겠구나, 나도 일주일만 준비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럼 합격하지 않겠어, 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다면 올해 시험에서 떨어질 가능성이 정말 높으실 거예요. 왜 시작부터 안 좋은 소리를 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주변도 많이 보고 이렇게 쭉 보니까요, 실제로 이렇게 가볍게 생각했다가 떨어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제 주변만 그럴까요? 아니요. 통계 자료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난 3년간의 필기시험 합격률입니다. 아직 24년도는 통계가 안 나와서 21년, 22년, 23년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1년은 46%고요. 22년은 41%, 23년은 64%의 필기시험 합격률을 보여줬습니다. 대략적으로 50%의 합격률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절반이나 떨어지는 거예요. 절반이나 떨어지는 시험이라는 겁니다. 자, 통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이건 진짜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평균의 함정 이런 것도 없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절반이나 떨어지는 시험인데 내가 일주일 혹은 2주일만 공부하고 시험에 합격하겠다? 이거 뭔가 좀 잘못된 생각 아닌가요? 물론 체대를 다니시거나 아니면 운동에 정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기본적인 운동과 관련된 지식들을 가지고 계시거나 혹은 중고등학교 시절에 공부를 잘하셨던 분들, 반에서 3등 안에, 5등 안에 드셨던 분들, 그리고 머리가 정말 좋으신 분들은 일주일 혹은 2주일만 공부하고도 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런 분들은 이런 영상을 잘 찾아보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분들은 공부하는 방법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책 보고 독학하셔도 합격을 잘 하십니다. 이런 포인트에서 우리가 지금 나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자, 정말로 자기 자신한테 솔직해지셔야 합니다. 내가 운동과 관련된 지식을 잘 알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말씀해 주세요. 내가 중고등학교 시절에 공부를 잘 했는지 아닌지를 한번 생각해 봐요. 그리고 중고등학교 시절에 암기 과목 시험을 잘 봤었는지 아닌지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또 하나 더, 내가 시험을 볼 때 모르는 문제가 나와도 찍는 스킬이라든지 문제를 푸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솔직하게 나는 공부를 잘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최소 한 달은 필기시험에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자, 최소 한 달이에요. 자, 공부 시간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에 2시간 이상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한 달 동안 하루에 2시간 이상 투자를 하셔야지 안정적으로 필기시험에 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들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시험을 보실 거예요. 최소 이 한 달, 날짜를 또 말씀드리면 늦어도 3월 중순부터는 운동 시간을 줄이시고 필기시험 공부하셔야 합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운동 시간 줄이고 필기시험 공부하세요. 운동은 한 주에 2번만 하시고 주 2회만 하시고 주 5일은 필기시험 공부를 하세요. 그래야지 스포츠 지도사 2급 필기시험에 안정적으로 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안정적으로 합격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 자, 60점으로 너무 쫄리게 합격하는 것보다 그래도 뭐 70점, 80점 이렇게 좀 많이 맞으셔서 합격하시는 게 훨씬 좋잖아요. 딱 한 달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한 달, 하루에 2시간, 한 달만 투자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세요. 자, 왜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하라고 말씀드리냐면 올해 떨어지잖아요. 올해는 끝난 거예요. 자, 내년에 시험 다시 보셔야 돼요. 스포츠 지도사 2급은 1년에 딱 한 번 있는 시험입니다. 다음 달에 시험 못 봐요. 이번에 지나가면 내년에 다시 봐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취업을 준비하시면서 이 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또 1년 동안 국가 자격증 없이 취업시장에 나가셔야 되고 26년 겨울이 되셔야 이제 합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꼭 필기시험 준비 열심히 하세요. 자, 이 필기시험 합격하시면 구술하고 실기 그리고 연수는 훨씬 더 수월하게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난이도가 쉬워서 아니요. 여러분이 필기를 합격했기 때문에 동기가 생겨요. 그래서 더 잘 준비하고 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어려운 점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시중에 나와 있는 정말 많은 스포츠 지도사 2급 관련된 책들이 있죠. 이것들을 그냥 보면은 그냥 글로 요약돼 있고 표로 요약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요약만 돼 있고 설명이 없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이해도 안 되고 무작정 외워야 하니까 집중도 안 되고 공부도 안 되고 결국엔 시험 점수도 안 나오죠. 이런 걸 총체적 난국이라고 하죠. 뭐 인터넷에 있는 설명 이런 거 찾아봐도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은 저의 유튜브에 올려놓은 스포츠지도사 이론 강의를 보시면 됩니다. 제가 정말 쉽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다 해드려요. 그리고 꼭 필요한 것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강의만 보셔도 사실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렇지만 강의 PPT 자료와 핵심 요약집이 필요하신 분들이 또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은 이 영상의 고정 댓글 링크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시고, 그 강의 영상 밑에도 있을 거예요. 제 강의 영상을 보다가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제가 운영하는 스포츠지도사 단톡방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질문을 남기려면 단톡방에 들어오셔야 합니다. 자, 지금 들어오세요. 지금 한번 확인하시고 지금 들어오세요. 왜? 나중에 해야지 하면 제 채널이 작기 때문에 까먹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꼭 지금 들어오셔야 합니다. 자, 스포츠지도사 2급은 사실 절대적으로 어려운 시험은 아니에요. 근데 준비하지 않고 공부하지 않으면 합격할 수 없는 시험입니다. 자, 이거 합격 못하면 국가공인 스포츠 지도사, 체육 지도사가 아닌 거예요. 자격증 없는 상태로 지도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꼭 합격하셔야 되는 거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이 스포츠 지도사 과목 선택과 관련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제 채널이 작아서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누르셔야지 제 영상이 바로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단톡방에 들어오셔야지 제 최신 영상을 바로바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